어버이날인 오늘 드디어 비구름이 물러갑니다. 오늘 아침까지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에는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경북 동해안에도 오전까지 비가 내리다 차차 그치겠습니다. 오늘까지 대구와 경북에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비의 양도 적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 경북 동해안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 십 도, 안동은 칠 도, 포항은 십일 도로 어제보다 오 도가량 낮게 시작하고요. 내일은 아침 기온이 십 도 이하로 내려가 조금 더 쌀쌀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 십구 도, 안동은 이십 도, 포항은 십육 도에 그치겠고요. 낮아졌던 기온은 내일 낮부터 점차 오를 전망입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흐리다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오늘도 좋음 수준 예상되고요. 현재 동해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 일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십 도, 김천은 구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대구 십구 도, 김천은 이십일 도에 그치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칠 도, 영양은 육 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안동 이십 도, 영양은 십팔 도 예상됩니다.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오늘 바람이 강하겠고요. 포항의 아침 기온은 십일 도로 출발해 낮에는 십육 도 전망됩니다. 내일부터 기온은 다시 오름세 이어지며 일교차가 커지겠고요. 주말에는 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